안녕하세요, 써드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리스마 리더 유지입니다.
오, 귀여운데.
안녕하세요. 저는 시크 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막내 하은입니다.
와.
아, 뭐야? <laughs> 뭐야?
아, 저거
저 이거 떨어졌어요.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 나, 이거 남색인 줄 알고 남색 샀는데 흰색 하고 올 줄 몰랐어요.
남색이에요?
응.
저희 응원봉이라고요?
너무 잘 어울린다.
어? 거짓말도 잘하네.
보라색.
오늘 의상 진짜 이뻤어. 보라색.
오늘 유지 언니 입술 파국.
저 입술 봤어요? 파국. 파국.
파국이다.
아니, 제 친구가 파국 파국.
아니, 이뻤죠? 이뻤어요.
잘 어울렸어.
완전 고글에 두건은 완전 반다나까지 풀 장착이시네요.
스키장 가면 되겠네요. 스키장 가면.
쓰니까 잘 안 보여.
어, 쌈디님 안녕하세요.
나 오늘 폴라 뽑았는데.
너 뒤에 있어, 일로 와.
아.
유림일 거야.
아, 실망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하나 신기한 거 알려줄까?
아니,
좋죠.
너 팬들은 다 유림이 거 뽑는데.
아, 진짜?
유림이 거 뽑았는데 버렸어.
제 거는 아직. 진짜요? 진짜요?
유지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
자유님 드렸어요.
아, 저 오늘 폴라 뽑았는데 뽑았어.
아 맞다 맞아. 유지 뽑았어.
어,
안녕하세요.
근데 멘트가 없던데? <laughs> 사인만 있던데.
감사합니다.
네. 지금 멘트 지금.
아, 편지 받았어요.
아,
아, 편지 잘 읽었어요, 저희.
네, 진짜.
오늘 처음으로 썼어요.
네.
하은아, 그거 너무 크면 반품해도 돼. 작은 걸로 바꿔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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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은데.
괜찮았어요?
완전 좋은데?
큰 게 더 좋아?
아하.
나중에 조그만 거 하나 더 살게.
하은아 살 좀 빠진 거 같아.
씨가?
저 썼는데
더 잘 써볼게요. <laughs> 더 잘 써볼게요.
보지 말라고.
나 이거 하니까 생각났어.
뭐요?
이거 최고. <laughs> 사진.
아, 아, 그 서경 서경대 사진.
아, 이거 머리?
이렇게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진짜.
우리 그거 다 같이 봤잖아요.
네.
맞아.
그러니까 춤춘데 멘트 타임 때는 건진 게 하나도 없어. 다 바람이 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마지막에 이것만.
맞아. 너무 웃겼어.
무대할 때 응원법 말고 소리 지르는 거 방해돼요?
아니요.
나 너무 좋아.
좋은데? 진짜.
진짜 최고로 좋은데?
짱.
오늘 응원 소리 잘 들렸어요?
네.
잘 들렸죠. 근데 돌고래 소리가 내 파트에서만 들렸었는데 원래 되게 많이 들리던데 오늘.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
원래 내 파트에서만 들렸는데 <laughs> 오늘 되게 많이 들렸어. <laughs> 네, 근데 좋았어요.
맞아요.
다 들렸어요 오늘.
좋았어, 좋았어.
진짜 최고.
짱짱.
아, 너무 웃겨. 아, 그리고 저희 토요일에 홍대에서 버스킹 하는 거예요.
어, 정말?
보러 오실 분?
정말?
그거 비밀이라 그랬는데.
처음 듣는 얘긴데?
보러 와주셔야 돼요.
그거 말하면 안 된대요.
그거 비밀이라 그랬는데.
어?
아, 알고
저희 토요일 날 버스킹, 홍대에서 버스킹 하니까 다 오셔야 돼요. 알았죠?
모르겠다.
몇 시야?
여섯 시.
또, 또 모른 척한다 또.
오실 거야 아마.
오실 거죠?
못 갈 것 같아.
여섯 시에 홍대에서.
출첵.
시간을 한번 보고 또.
아, 바쁘시지? 맞아. 저희 그거
저희 팬분들 스케줄 보셔야 돼.
네.
맞아.
<laughs> 저희가
팬분들 엄청 바쁘시고.
저희도 체크, 체크 한번 해봐야 돼.
맞춰야 돼요. 언제, 언제 돼요? 언제 공연하면 좋을까요?
확인해봐야 돼요. 지금은 잘 모르겠어.
아, 지금이야? 아, 지금 아,
지금 잘 몰라.
지금이야?
확인 한번 해보고 어,
아, 지금
아,
물어봐야 돼요.
잘 모른다.
아,
아, 지, 옆에서 뭐라 하죠?
아, 물어봐야 돼.
지금이야?
<laughs>
아, 너무해.
지금이니?
지금 버스킹 지금 해요? 해.
저희 할 수 있어.
아, 하자 하자. 지금 하자.
저희 진짜 엄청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 지금 하자.
응?
지금 하고 우리 토요일에 쉬는 걸로.
노래도 불러요? 라이브로?
노래는 아마
네, 노래는 그 음향기기.
음향기기.
네.
자, 우리 이제 포토타임 왼쪽, 가운데, 오른쪽 하고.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저희 여기 오른쪽에 잠시만요.
<laughs> 오른쪽.
오른쪽이 오른쪽이.
오른쪽 어디?
라이트.
여기 가운데 오른쪽.
라이트.
아, 왜, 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오른쪽부터 할게요, 그러면.
뭐 할까?
오른쪽부터.
뭐 할래 우리?
하은아, 네가 좀만 더 옆으로 와. 유림이가 너무 어두워. 유지가 조금 이쪽으로.
조금 더 아, 이쪽으로. 뭐 할까?
자, 오른쪽 보고 포즈 할게요.
하트.
자, 가운데.
네, 가운데 써드아이. 예.
어, 눈 안 아파요?
자, 왼쪽.
괜찮아요?
괜찮아요. 왼쪽 뭐 할까? 어, 왼쪽에는 총알, 총알, 총알.
야, 왼쪽으로 갈게.
어,
왼쪽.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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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왼쪽.
왜 다 다 왔어?
왼쪽. 총알. 어, 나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점프샷.
어? 어?
혼자 해요, 혼자.
나 지금
혼자
아, 나 점프샷 가자.
연사로. 점프샷 가자.
가야 돼? 알겠어.
아, 너무
어디 보고, 어디 보고.
아, 잠깐, 판다사님 혹시 하은이만 찍으세요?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아니야, 근데 어차피 안 올리기 때문에 누구 찍는지 몰라.
아, 그래요? 그래도 그냥 같이 점프샷. 레고.
저 안 지쳤어. 열정. 와, 열정.
할까? 좀.
잘할 수 있지?
어. 하나, 둘, 셋.
둘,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아, 이게 뭐야?
자, 하나, 둘, 셋.
아니 조단만큼은 띄워줘야지 찍을 거 아니야.
자, 우리 이제 마무리 멘트 할게요.
찍혔어요?
어렵다, 어렵다.
네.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
네. 팬 여러분들 오늘 오늘도 응원 너무 크게 해주셔서 저기 저희가 힘입어서 오늘도 정말 잘할 수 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유치원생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홍대에서 또 버스, 버스킹. 버스킹을 하니까 여섯 시에 꼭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스케줄 꼭 확인하시고요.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해야지, 그거야지. 약속.
어?
시작! 약속!
<laughs> 뭐지?
유지야 강원도 오면 갈게.
어. <laughs> 노력해볼게요.
아, 네.
약속.
여러분 오늘도 아, 식사!
수고했어요.
안
해야, 해야죠.
점심 많이 먹어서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먹었어요.
저녁 드세요, 그래도. 네.
가서 먹.
오늘도 맛있는 거 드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수고했어요.
늦은 시간까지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토요일에 봐요.
수고했어요.
사랑해요. 둘, 셋. 지금까지 써드아이였습니다.
써드아이였습니다. 같이
어,
아, 같이
해줘.
했잖아.
해야지.
아, 말도?
<laughs>
아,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아, 말도 말도.
이러기예요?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 지금까지 써드아이였습니다.
지금까지
싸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했어요. 고생했어.
토요일에 봐요.
안 가.
집에 가야
<laughs>
<laughs> 안녕.
돼.
가자. 안녕.
가지 마.
퇴장.
하은이 빨리 가고 싶.